안녕하세요. 십일 화 보고 아침부터 서둘러 리뷰를 올려봅니다. 너무 아쉽게 끝난다는 느낌이랄까요? 뭔가 좀 제대로다 하는데 끝나는 느낌이랄까 뭐 그런 드라마입니다. 개인적으로 신하균님의 팬인데 너무 짧게 끝나서 더 이상 못 보게 된다는 게 제일 큰 미련으로 남습니다. 신하균 배우님은 좀 독특한 소재로 하는 드라마를 하시기 때문에 늘 챙겨보는데 이번에도 기대를 역시 저버리지 않네요. 자, 줄거리부터 가보고 여러 요소들을 살펴보고 끝내겠습니다. TVN 드라마 감사합니다. 십일 화는 JU건설의 내부 비리와 권력 다툼이 절정에 달하는 에피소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형제 간의 갈등과 회사 내부의 음모가 더욱 깊어지며 시청자들에게 긴장감과 흥미를 선사합니다. JU건설의 전 사장인 건웅이 갑작스럽게 사망하면서 회사는 큰 혼란에 빠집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회사 내부의 비리와 관련된 음모로 밝혀집니다. 건웅의 죽음은 회사 내의 권력 다툼과 비리의 중심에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신차일은 건웅의 죽음을 조사하면서 회사 내부의 또 다른 거대한 비리를 포착하게 됩니다. 그는 여러 단서를 통해 JU건설의 뿌리 박힌 문제들을 하나씩 밝혀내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차일은 회사의 고위층 인사들이 연루된 횡령과 부패 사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건을 파헤칠수록 신차일은 JU건설을 갉아먹은 가장 위험한 쥐새끼를 잡아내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는 회사 내부의 비리를 폭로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에 옮깁니다. 신차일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범인을 추적하며 긴장감 넘치는 추격전이 펼쳐집니다. 이번 화에서는 돈에 눈이 멀어 형의 목숨까지 빼앗은 동생의 이야기가 중심이 됩니다. JU건설의 전 사장인 건웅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그의 동생이 사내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저지른 범죄로 밝혀집니다. 이로 인해 회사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신차일은 여러 단서를 통해 형의 죽음에 연루된 진짜 범인을 밝혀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사건을 조사하면서 형제 간의 갈등과 배신의 흔적을 하나씩 찾아내며 결국 동생이 범인임을 밝혀냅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형제 간의 복잡한 감정과 갈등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팀의 팀장인 신차일은 냉철한 판단력과 강력한 리더십으로 팀을 이끌어갑니다. 그는 회사 내부의 비리를 밝혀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 증거를 수집합니다. 신차일은 꼼수와 완력을 가리지 않고 비리를 처단하며 그의 카리스마와 결단력은 팀원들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신입사원 구한수는 처음에는 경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지만 신차일의 지도 아래 점차 성장해 나갑니다. 구한수는 사람을 믿고 싶어하는 감성파로 사람과의 신뢰를 중시합니다. 그는 감사팀의 일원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팀원들과 함께 비리를 밝혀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감사팀의 또 다른 신입사원인 윤서진은 공과 사를 철저히 구분하는 성격으로 감사 업무를 똑 부러지게 수행합니다. 그녀는 회사 내부의 비리를 밝혀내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에 옮깁니다.
윤서진의 철저한 업무 태도와 냉철한 판단력은 팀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팀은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팀워크와 협력을 통해 회사 내부의 비리를 밝혀냅니다. 팀원들은 서로의 강점을 살려 협력하며 다양한 음모와 갈등을 해결해 나갑니다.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감사팀의 활약에 감탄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화는 JU건설의 내부 비리와 형제 간의 갈등이 절정에 달하는 에피소드로 시청자들에게 긴장감과 흥미를 선사합니다. 다음 화에서는 신차일과 그의 감사팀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됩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시청자들은 믿음과 의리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을 저버린 배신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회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뭔지 한번 짚어보고 시청자들의 반응들을 살펴보고 십이 화 예상까지 하고 오늘 저녁을 기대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드라마의 주제와 메시지는 뭐였을까요? 드라마 감사합니다는 여러가지 중요한 주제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주제를 보면 첫째, 신뢰와 배신입니다. 드라마는 인간의 본성과 신뢰, 그리고 그 신뢰가 배신당했을 때의 아픔을 사실적으로 그려냅니다. JU건설의 내부 비리와 횡령 사건을 통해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배신당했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둘째, 정의와 진실입니다. 감사팀이 회사 내부의 비리를 밝혀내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정의와 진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팀장 신차일과 그의 팀원들은 비리를 처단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싸웁니다. 셋째, 인간의 본성입니다. 드라마는 인간의 본성과 그들이 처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탐구합니다. 각 인물들이 겪는 갈등과 심리전을 통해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사실적으로 그려냅니다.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삶의 소중함입니다. 드라마는 힘든 시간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삶의 소중함과 진정한 감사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삼. 그리고 위로와 힘입니다. 주인공들이 각자의 상처와 아픔을 극복하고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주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감사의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찰의 기회입니다. 감사합니다는 단순한 감동 드라마를 넘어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돌아보게 하는 성찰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시청자들은 믿음과 의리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을 저버린 배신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될 것입니다. 이 드라마의 주제와 메시지가 마음에 드시나요? 이제 다음으로 드라마 감사합니다를 보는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한지 보겠습니다. 드라마 감사합니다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시청자 반응을 보면 신선한 소재다. 많은 시청자들이 감사팀을 중심으로 한 드라마의 신선한 소재에 대해 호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드라마에서 잘 다루지 않았던 주제를 다루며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몰입도 높은 스토리다. 드라마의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 전개와 캐릭터 간의 갈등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신차일과 그의 감사팀이 JU건설의 비리를 밝혀내는 과정이 매우 흥미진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감동적인 메시지다. 드라마가 전달하는 신뢰와 배신, 정의와 진실의 메시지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삶의 소중함과 진정한 감사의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배우들의 연기가 좋다. 신하균, 진구 등 주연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도 시청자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각 배우들이 맡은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시청률을 보면 드라마 감사합니다는 방송 초기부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주요 에피소드가 방영될 때마다 시청률이 급상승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시청자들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문제에 대한 인식을 확장시키고 다양한 시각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끝으로 십이 화 예상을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 즉 십이 화에서는 드라마 감사합니다의 최종화가 방영될 예정입니다. 십이 화에서는 신차일이 마침내 범인을 찾아내는 장면이 중심이 됩니다. 신차일은 여러 단서를 통해 범인의 정체를 밝혀내고 그를 체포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 과정에서 신차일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범인을 추적하며 긴장감 넘치는 추격전이 펼쳐집니다. 한편 정문성의 함정에 빠진 진구의 이야기도 함께 전개됩니다. 진구는 정문성의 계략에 의해 누명을 쓰게 되고 이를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진구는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여러 증거를 모으고 결국 신차일과 협력하여 진실을 밝히게 됩니다. 시청자들은 신차일과 그의 감사팀이 JU건설의 비리를 어떻게 해결할지, 그리고 형제 간의 갈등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드라마의 주요 메시지인 신뢰와 배신, 정의와 진실이 어떻게 마무리될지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오늘 저녁 본방 사수하면서 끝까지 긴장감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